한 해 두 해 해가 갈수록 단풍이 물들듯 곱게 나이 들어가고 싶은 마음입니다. 93세 나이에도 젊은 에너지로 생활할 뿐 아니라 외모 또한 대한민국 최강 동안의 모습을 하고 있는 주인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외로움을 타지 않고 바쁘고 활기차게 사는 것이 동안과 젊음의 비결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93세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놀랄 만큼 건강미 넘치는 활기찬 모습의 동안 얼굴을 자랑하고 있는 분은 바로 가천대 이길여 총장입니다. 올해 93세가 되셨는데요. 믿기시나요? 어떻게 그렇게 관리를 잘하셨어요? 라고 물으면 그냥 열심히 살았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몸은 얼굴부터 늙는다고 합니다. 즉 얼굴이 늙어 보인다면 몸은 당연히 늙고 퇴화한다는 의미지요. 누리꾼들 사이에서 지구 최강 동안녀라는 별명으로 불리우는 이 회장은 1932년생, 한국 나이로 93세입니다. 참고로 1932년은 윤봉길 의사가 의거한 해이며 탤런트 이순재 씨보다도 3살 누나입니다. 다시 말해 광복과 6.25 전쟁, 민주화 등 우리 근현대사를 살아온 산 증인입니다. 서울대 의과대학을 졸업했고 니혼대에서 석사 학위를 취득해 단국대와 카이스트에서 명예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현재 가천대학교와 가천대 길병원 등을 운영 중인 이길여 총장님은 한국을 이끄는 여성 파워 리더로 불릴 만큼 카리스마 있는 경영과 따뜻한 품성을 지닌 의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지난 2012년 미국 시사주간지 뉴스위크가 선정한 2012년 세계를 움직이는 여성 150인 중 한 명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더 젊어진다고 하는 이길여 총장님은 동안을 위해서는 각종 수술과 시술을 많이 하는 연예인들조차도 절대 따라갈 수 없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놀랍도록 풍성한 머리숱, 둘째, 탱탱하고 건강한 피부, 셋째, 온몸에서 풍겨나오는 건강미와 활력, 에너지, 넷째, 20대도 울고 갈 꼿꼿한 허리와 흐트러짐 없는 자세, 다섯째, 93세 나이에도 초롱초롱하고 맑은 눈동자와 생깁니다.
각종 미용 시술로도 이 젊음을 살 수는 없습니다. 활력, 에너지, 생기 넘치는 모습. 과연 그 비결은 무엇일까요? 동안과 젊음이 화두인 요즘 전 세계에서도 그 젊음으로 유명한 인사인 이길여 총장님이 직접 밝힌 동안과 젊음의 비결 알아보겠습니다. 93세가 되었음에도 건강함을 유지할 수 있는 동안과 열정의 원천 첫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인체 80%가 수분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음식은 개고기 말고는 가리는 것 없이 다 맛있게 드신다고 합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를 잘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스트레스 받을 일이 생기면 언제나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하는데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예일대 의과대학에서 2008년부터 2012년까지 444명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연구진은 스트레스의 누적이 그린 에이지를 통해 측정된 노화의 급격한 가속화로 이어졌으며 인슐린 저항성과 같은 생물학적 노화 지표를 증가시킨다는 사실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또한 높은 수준의 감정 조절 능력은 스트레스의 노화 가속을 완화하며 인슐린 저항성 역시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이 총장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나만 늙고 손해라는 생각으로 즉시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올해 93세로 고령이지만 현재까지도 하루 4시간씩 자면서 일을 한다고 합니다. 지난 2008년 조선일보에 따르면 산부인과를 개원해 운영하던 당시 하루 4시간 이상을 자본 적이 없다고 답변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동안 외모를 자랑하는 이 총장이지만 산부인과를 운영하던 당시 하루 한 끼만 먹고 온종일 진료에 매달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멈추면 죽는 것이다. 죽을 때까지 일해야 산다. 이 말에 그의 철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루 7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은 동안과 건강에 필수라고 알고 있고 또 과학적으로 증명된 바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 총장의 개인적인 능력과 열정의 결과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이 총장은 자신의 건강 비결에 대해 외로움을 잘 타지 않는 성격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도 혼자 사니까 집에 들어가면 외롭지 않느냐고 물어보는데 감각이 둔한 건지 전혀 모르겠다. 누가 있으면 오히려 거추장스러울 것 같다며 매 순간 행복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 번쯤은 느끼는 외로움은 누구나 느끼는 감정이지만 유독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은 조기 사망 위험이 크며 작은 질환 발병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혼자 살면서 외롭다고 자주 느끼는 사람은 치매에 걸릴 확률이 70에서 80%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외로움이 수면의 질을 저하시키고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호르몬인 코르티졸 분비가 수면 장애를 일으키며 기존의 건강 문제가 외로움과 상호작용에 더 큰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언급한 것을 보면 외로움을 타지 않고 바쁘고 활기차게 사는 것이 동안과 젊음의 큰 비결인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총장님은 건강을 위해서라도 열정을 잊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나는 어릴 적부터 바람개비를 좋아했습니다. 바람개비는 역풍이 있어야만 돌아갑니다. 인생의 고난과 어려움이 닥쳐도 힘껏 살아내는 게 자신의 삶을 지키는 원동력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스테퍼와 규칙적 운동입니다. 이 총장은 매일 아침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고 하루 1시간 이상 산책하며 날씨가 좋지 않을 때는 집에서 러닝머신이나 스테퍼로 편하게 운동한다고 합니다. 또 남들과 어울리기 위해 골프를 즐기는데 이것이 유일하게 건강을 위해 돈을 쓰는 일이라고 웃으며 말합니다. 누구나 동안 그리고 젊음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길여 총장님의 열정적인 삶의 자세가 93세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40년 젊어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사무엘 울만의 시 청춘을 보면 사람은 나이를 먹었다고 늙지 않는다. 이상을 잃었을 때 비로소 늙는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함을 산 증인으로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열정적인 자세로 인해 반짝반짝 빛나시길 소망합니다.